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서 12장 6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7이요 뿔이 10이라. 그 여러 머리에 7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아멘.
오늘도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약속의 메시아요 초림의 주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 놓여있는 인간을 구원하시고 해방시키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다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이미 종말은 시작되었지만 종말의 완성 때까지 마지막 심판을 보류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 기간 동안 어둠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려고 막바지 발악을 하며 이 땅의 교회 공동체를 점점 더 심하게 핍박합니다.
사탄은 사람들과 나라들을 꾀어 우상숭배를 종용하고 악과 혼돈이 난무하는 죽음의 문화를 만들어내면서 자신의 통치를 펼쳐가는데 악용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저지른 죄악의 결과로 이 땅에는 전쟁과 기근과 역병 등이 끊이지 않고 불공정한 시장 형태와 하나님 나라에 대항하는 반역의 형태들이 계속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악한 세력과 죽음의 문화에 빠져들어가며 무분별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을 향해 진노의 심판을 계속 행하시지만, 그러나 이 심판은 세상 나라가 뿜어낸 죄악이 낳은 결과입니다. 이렇게 도를 더해가며 계속되는 재앙의 심판 속에서도 끝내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있으니 9장 20절 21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래서 바로 이런 종말의 때 이 땅의 교회 공동체는 7장에서 이미 살펴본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전투하는 교회라는 정체성에 확고히 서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임마누엘의 약속을 붙잡고 아직도 사탄의 권세에 붙잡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10장에서 살펴본 또 다른 교회의 모습, 두 증인의 사명, 마지막까지 한 영혼에게라도 말씀을 전하는 사명, 회개를 촉구하는 예언의 사역을 힘을 다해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종말의 때에 이 땅의 교회 공동체가 사탄의 핍박과 그로 인한 극한 고난을 끊임없이 겪게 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고 필연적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의 심판 환상을 통해 심판은 종말에 이르는 방법이요, 심판의 목표는 종말에 있을 구원이며 심판의 최종 목적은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하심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인, 나팔, 대접 등 심판 환상의 반복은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강조하는 것으로 심판은 하나님의 약속이자 또한 사랑이 가득 담긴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목숨을 걸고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한 두 증인의 증거 사역의 결과로 마침내 회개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반열에 들어오는 수가 다 차니 드디어 세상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재림 때 이루어지는 최종 심판으로 이 마지막 심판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루어집니다. 분명 마지막 심판이지만 그러나 지금까지 심판 양상과는 다르게 먼저 찬양이 울려 퍼지는데 오늘 본문 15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것은 심판의 절정, 마지막 심판에서 세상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왕권, 그리스도의 왕권이 완전하게 세워지게 됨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모든 피조물들과 하늘의 천사들로 구성된 연합성가대의 큰 음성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교회 공동체를 상징하는 24장로의 찬양도 울려 퍼지는데 17절입니다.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그러나 이때 이방들은 분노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입니다. 18절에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방들은 왜 분노할까요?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려고 끝까지 발버둥치다 결국 믿지 않고 죽은 자들과 수없이 돌이킬 기회를 주셨건만 모든 은혜와 자비를 다 차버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자행하며 마지막 심판 때까지 살아있는 불신자들에게는 최후의 멸망 심판이 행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의 기다림이 없고 돌이킬 기회가 완전히 단절된 전면적이고 최종적인 재앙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과 악한 세상을 향한 최후 멸망 심판과는 대조적으로 마지막까지 전투하는 교회로서 두 증인의 예언 사역을 감당한 이 땅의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는 보상이 주어지는데 18절 중반절입니다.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 이것은 분명 마지막 심판 때 완벽하게 완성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극한 환난과 모진 핍박 속에서도 이 땅의 교회 공동체인 두 증인의 예언 사역을 통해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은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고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재림 때 완성됩니다. 세상 나라에 속하여 세상 권세 잡은 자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왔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때가 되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 것은 최고의 은혜요, 최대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두 증인의 사명을 힘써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세상 나라에 속하여 악한 세력의 조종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불신 가족과 불신 이웃, 그리고 열방과 족속들이 하루속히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는 예언의 사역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성도인 우리 각자의 마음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의 역사가 충만히 충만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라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자존감에 똑바로 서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담대하게 계속되는 심판의 재앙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 죽어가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수 있습니다. 멸망으로 치닫고 있는 세상 나라를 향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들려주고 보여주며 마지막까지 사명자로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광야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본문 12장 6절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교회를 상징하는 그 여자는 광야로 도망쳤는데 거기에는 1260일 동안 그녀를 보살피도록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곳이 있었습니다. 아멘.